옛날 통닭을 만들 겁니다. 엔진 오일. 와, 아, 왜 맛있게 되냐고. 오늘은요, 윽짓거리라고 하죠. 정말 별난 요리, 옛날 통닭을 만들 겁니다. 흔한 콘텐츠 맞아요. 근데 엔진 오일, 식용유로도 옛날 치킨을 만들고 엔진 오일을 가지고도 치킨을 만들 거예요. 엔진 오일로 만든 치킨 바로 보내드릴게요. 일단 여기 지금 보시면요, 여기 식용유 여기 있고 현대나 엑스티어 자동차 들어가는 거 맞고 가솔린이래. 요거 두 통 좋았어. 자, 여기다가 양초를 껴주고 불은 밑에서 하는 게 짱이니까. 다리 보내달라고? 야, 보내주면 진짜 먹을 거냐? 엔진오일 치킨 맛보고 싶다고? 누나가 맛보고 싶다 이거지? 좋아, 내가 오늘 진짜 만든 거 누나 보내줄게요.
아냐 나 먹어. 키읔 키읔 사절이다. 키읔 키읔.
예?
네가 만들었으니 키읔 키읔 너가 먹는 거야. 그 치킨으로 먹방도 하지.
응.
파팅.
닥쳐. 엔진오일로 튀기다가 불난다고? 와, 씨발, 오늘 그럼 개꿀잼 나오겠네. 자, 일단 요 닭새끼 손질 하나 해줄게요. 닭새끼.
생닭 궁둥이 때려서 찰진 소리 내기 100개.
아, 잠깐만. 닭 엉덩이 때리면 아파하잖아. 이거 동물학대 아니야? 안해. 자, 다음 때릴게요. 찰진 소리 잘 들어. 왜? 아, 문탁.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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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낫다. 손 때린 거 아니냐고? 손 살짝 단 거지. 손을 때린 건 아니야. 이제 불이 거진다. 질러줬어. 닭똥거녁에 있는 비계. 오늘은 옛날 치킨이잖아. 배때기를 갈아줘야죠. 칼이, 이거 왜 이렇게 잘 되냐, 무섭게. 잘 되고 좋았어. 닭 두 마리 제대로 일단 잘라줬고요. 동일하게 양념을 해줄게요.
엔진오일도 석유로 만든 건데 타는 냄새 맡으면 위험하지 않나요?
거기까지 생각은 못했는데 뭐 해보면은 알겠죠? 프랜차이즈에서 치킨 튀기는 곳은 요거 있지, 사방팔방 존나게 찔러.
오늘도 석탄 성공. 키읔 키읔.
아니야. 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구루. 어우, 왜 갑자기 맛있어 보이지? 물 하나만 떠와가지고 튀김가루에 촥촥촥. 그러면 끝. 엔진 오일을 튀기고 남은 오일은 지박에 넣어보자. 네 입에 넣어줄게. 너 아 벌려. 야, 이거 보내주면 암살 시도하는 거야. 암살. 먹어도 내가 먹을게요. 이제는 튀김가루 1kg 요거를 다 때려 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다 뭉탱이가 되면 안 되니까. 맛 없는데?
치킨옷이 당연히 맛없지. 그만 먹고 닭 넣어.
알았어.
오늘 왜 정성 들여?
나는 요리할 때마다 항상 정성을 들였어. 오케이. 자, 이제 바로 튀길게요, 여러분들. 이거 봐. 식용유랑 뭐 별 다를 게 없어 보이긴 해. 이것도 같은 오일류이기 때문에. 겉모습을 살짝 제대로 보여드리면은,
일단 영빈관이랑 응급실에 전화해둘게.
왜? 안 해도 돼. 명을 단축하고 앉아있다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나는 오래 살 거야. 오래 오래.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일반적인 식용유. 그다음에 여기도 까주고. 여기가 강원도 철원보다 춥다. 이건 뻥이 아니다. 근데 기름 조금만 더 넣어주면 돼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게 식용유, 이게 엔진오일. 안 튀겨질 수도 있고요, 튀겨질 수도 있어요. 정말 미친 컨텐츠. 오케이. 아, 잠깐만. 나는 사람이고 나는 원숭이가 아니기 때문에 머리를 써야겠다. 이대로 놓으면은 냄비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 막 움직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말뚝을 껴주는 거야. 아, 뜨거워. 나는 사람이고 나는 원숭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한 개만 더 올라가면 되니까 여기에서 요쪽, 요 새끼를 안쪽으로 밀을게요, 여러분들. 나는 밑에를 때렸는데 왜 위에가 박살나지? 좋아 좋아. 다 됐다. 이제 냄비 올릴게요. 자, 식용유 먼저 올렸고요. 사이즈 딱이고요. 이제는 엔진오일 들어갑니다. 이제 튀김에다가 옷을 할게요, 여러분들. 잘 발라주고. 좋았어. 자, 기름 끈다, 기름 끈다. 오케이 오케이. 폭발하는 건 아니지? 잠깐만, 엔진 오일로 치킨 튀길 수 있어! 한 가지 알게 된 사실은 원래도 많이 나는데 이제 끓으니까 더 많이 나요 지금. 이상하네. 잠깐만, 이게 뻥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전쟁 끝나고 일본에서 엔진 오일로 튀김해 먹었다가 배탈 나고 일본 애들 죽었다. 진짜야? 누군가는 먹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먹어도 내가 먹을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튀길게요. 고! 과연 과연 과연. 오, 거품이 되게 많이 생기네.
식용유에 계신 손님은 기절하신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한번 뒤집어 볼게요. 와, 냄새는 쉐시야. 근데 되고 있어요. 잠깐만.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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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오일에 튀기는 거 맛있어 보여서 현타 온다.
내 말이 지금 그 말이야. 왜 맛있어 보이냐 이거야 지금. 자, 이제 요 새끼도 한번 뒤집을게요. 고!
준CC 님이 59,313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 존나 웃기네. RPM 올라가냐고. 올라갈 거야. RPM 올라가지. 자, 이제 2차 시기 가장 중요한 요 새끼. 요 새끼 이제 발라줄게요. 요 새끼. 근데 한번 목욕시킬게요. 이제 다 됐고, 자, 들어갑니다. 이제 엔진오일 치킨 새끼에도 발라줄게요. 꺼내가지고. 이야, 형들.
어, 뭐야? 야야야야야야! 좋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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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됐다! 잠깐만, 끝났다! 우리 집 불났다, 여러분들! 오오오오오오! 우리 집에 불이 났어! 여러분들 잘 되고 있어요. 역시 대처가 빨랐어요. 이제 다 됐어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제 꺼내볼게요. 예. 아니, 여러분들 식용유 치킨이 맛있어 보여요? 엔진오일 치킨이 맛있어 보여요? 엔진오일이 훨씬 맛있어 보여. 엔진오일. 누가 보면은 얘가 엔진오일인 줄 알겠네. 엔진오일로 튀겼다고 말만 안 하면 존마탱이야. 어이가 없으면서도 웃기네. 자, 좋았어. 아, 여러분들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얘가 더 맛있어 보여. 일단 때깔부터 달라. 그러니까 요렇게 따따따따 나와 있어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얘 식용유 요 새끼는 그냥 망했어요. 어떤 거부터 맛을 볼까? 저는 일단 맛본다는 말을 안 했는데 호기심이 생겨요. 다리 한번. 개잘 튀겨졌어. 와, 속살 속살. 이제 맛을 한번 봐야겠죠? 아, 갑자기 치킨 알러지 생겼나봐. 나 평생 동안 치킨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못 먹을 것 같은데.
먹지 마라. 잘 튀겨진 건 아는데 먹지 말았으면 좋겠네. 우리 오래 봐야지.
아, 진짜요, 팬분들? 칼 닦았고요. 내 옷에다가 얘도 한번 반을 한번 갈라보자고. 반. 응? 너는 왜 안 익어, 엄마? 이거 봐, 형제. 아, 안 익었어. 아, 얘 먹으려 그랬는데 익질 않아서 못 먹고, 얘는 먹으면 죽고. 선택이란 걸 해야 돼요. 안 익은 거를 먹어야 되나, 엔진 오일을 먹어야 되나. 여러분들의 선택은?
엔진오일 치킨 먹음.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왜 맛있게 되냐고.
또미니 님이 별풍선 1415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식사시로 별풍선. 아, 진짜 아쉽게도 못 먹네. 유튜브 팬분들, 식사시로가 뭐냐면 음식, 그 다음에 밥 같은 거 먹지 말라고 후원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윽박이가 못 먹게 됐네요. 아쉽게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사실은요, 안 먹으려고 했고요, 실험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풍선 99개를 선물했습니다. 입 다물어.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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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끝났어. 오케이. 가까이서 냄새를 맡아보니까 오일 그 냄새가 먹으라 그래도 못 먹는 맛이었네. 속살만 먹어봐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먹으면 죽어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본 방송은 실험을 위해 진행되었습니다. 매우 위험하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아, 깔끔하다. 깔끔해. 아, 나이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 부탁드릴게요.